아이고야. 화면이 안 뜨네.
야, 가평 가서 차 좀 갖고 와.
From you breathing in and out of my
뭐라도 한마디 좀 하시, 하시죠. 야, 익선동.
익선동 핫하네요.
Just set me free. Just set me free. From you breathing in and out of my
어, 여기 나온다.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네, 연구연구리서치 지미찰스입니다. 오늘은 또 시청자 참여 raid. 네, 먼 곳에서 지금 시청자들 세 분이 오셨습니다. 여기 얼굴 가리고. 아, 어, 어머나.
오, 귀여워. 옷 입고 있어.
어머나, 뭐야? 깜, 깜짝이야. 여기 자기소개 한번.
안녕하세요, 두블리입니다.
아, 두블리님. 아, 또 여기 이분은 뭐 얼굴 까도 되죠? 근데 얼굴이 안 보이네요?
안녕하세요.
네.
지미 찰스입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이분은, 아, 이분도, 아, 이분은 자기, 어, 얼굴이 안 돼, 안 보이네, 시커매가지고.
아, 네.
자기소개 한 번만.
그래서 어, 잠실에서 온 잼블리입니다.
아, 쨍블리님.
아,
네, 그렇게 해서 지금 시참 비리디온 레이드 할까 합니다. 근데 왜 여섯 명이죠, 근데? 아, 어? 하, 아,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빨리 결과를 봅시다. 아, 우정 레벨이 상승. 아, 십칠 좀 아쉽죠? Yes, 끝났습니다. 저는 포획 완료. 아, 정광석과 인파이트 조사한다. 아, 십일, 십오, 십오. 오, 생각보다 괜찮게 나왔네요. 다른 분들은 어떤지 한번 보러 가보죠. 가보. 여기까지만 하고 저는, 아, 잡으신 분
저요, 고개채 잡았습니다.
몇인가요?
몇이민가요?
몇인가요?
이천백사십사입니다.
오, 구십육인데? 구십육인데 이러면은?
세 개 빠지네요.
아, 화면 또 누래. 아, 아, 공채네.
공격이 최고여가지고, 네, 공격이 높아서.
십오, 십사, 십삼이네.
네, 오사삼.
아, 눌었습니다.
누런 액정은 제 액정이죠.
아, 네. 이, 이, 공, 뭐야. 이, 하나, 둘, 둘.
공이.
이, 하나, 공, 둘. 아, 아, 십.
아유, 손 시려.
이분은?
구덱?
아, 혼자.
구덱?
어, 이공구팔.
These skies have a different light, why noise that keeps me up at night? I can't help but think back to you. I wish that I could find a face that I would recognize. I replay the memory of you. It's been hard, you know I wanted to stay, caught us off guard, but there was no other way. Did you wait? 'Cause I've been counting the days, and I'm calling out to say.
수고하셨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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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동네 레이드 아저씨인데. 아, 깜짝 놀랐네. 아, 좋습니다.
아, 몇인가요?
와, 이 사람 다 열두 개 받았다.
와,
<laughs> 어디가, 이리 와요. 춥다. 한기동님 뭐 했어요?
야하.
이리 와.
아, 나 아까도 얘기했지만 잘생긴 사람이
파인.
아, 십일, 십오, 십. 아, 구데기. 다른 분들 한번 볼까요?
아, 아, 말 걸어서 엑셀 못 넣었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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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아, 왜 말 걸어요?
몇이죠?
막볼?
아, 잠깐, 두 개 남았.
아,
몇이죠?
어, 일사 간다.
십육. 그죠?
삼사.
두 개.
두 개?
아, 삼, 사. 삼, 사는
던져라,
해보실?
괜찮은데?
던져달라고요?
네.
어, 막볼.
어, 잡았다.
제 탓 안 하게요.
이건 몇인가요?
막볼. 일사. 삼사 일사.
일, 사, 삼, 사, 일, 사. 아, 삼, 사, 일, 사.
맞춰놨어요? 원, 엑셀 원?
버스 번호 같네요.
아, 다시 하세요.
아, 긴장되는 순간.
긴숭, 긴숭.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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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강한 비난과 질타를
아하.
어!
해야지.
하지만
승천하면.
야라. 중, 집중과 선택.
아.
타이밍 살짝 늦었는데 다행히 엑셀 꽂혔네요.
아하.
안녕, 구백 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누가 던졌죠?
저요.
감사합니다.
I'm coming home to you. I'm coming home to you. I'm coming home to you. And I know that it's time overdue, but I'm coming home. Hold on to my embrace this time, I promise it won't break. I'm hoping that things haven't changed. Life took us far apart, but it never took away my heart. Have you been holding it safe? 'Cause it's been hard, you know I wanted to stay, caught us off guard, but there was no other way. Did you wait? 'Cause I've been counting the days, and I'm calling up to say.
아, 팀 납두루. 팀 납두루.
근접 no. 근접하면 또 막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블리.
어? 열열차 오 분 전. 안녕하세요.
팀 납두루.
아, 안녕하세요. 가세요 어떻게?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연구연구리서치 라이브 보조 진행자 팀 나들입니다. 이제 편집하시죠? 그만 놀고 편집하셔야죠.